지금 여기 시간이 맞으셔가지고, 예, 대림에서 지금 바로 오셨어요. 그래서 지금,
그래서
예. 그래가지고 지금, 예, 지금 수리하고 계세요. 근데 지금 여기 고객님이 지금 동네 철물점에서 이거 지금 세면대 수전도 좀 고장나니까 가르셨고 싸구려인데 싱크대 수전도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려서 저거 지금 망가지셔가지고 그래서 부속만 간단하게 가시면은 제품이 좋은 거라 훨씬 더 좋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맞으셔서 지금 오셨네요, 마침. 다니시다 보면 이런 거 많죠, 이렇게. 동네에서 막 싸구려로 갈아놓으신 게. 예.
우리 게 좀 비싸니까 고객님들이 싸구려 많이 써요.
아니, 그리고 몰라서 그러세요. 여기 고객님은 진짜 모르셔서.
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시공을 안 해요, 우리가.
예, 예. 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, 근데 생산만 하는 줄 아시고 모르시더라고요, 그거를.
AS를 하시는데
예. 요것도 지금, 예, 아까 그 교환하는 게 지금 하고 계신 게, 예, 카드리지를, 여기 지금 카드리지인데 요거만 가시면 돼요.
그거랑 똑같은 거.
근데 통째로 그냥 싸구려로 바꾸시면 안 되거든요. 그게 변환해 주는 녀석이에요.
이렇게 생겼.
찬물하고 더운 물하고 잠가주고 바꿔주고.
아, 이렇게 생겼.
웬만한 수도는 다 카트리지예요.
예. 소비자들이 모르니까 그냥 통째로 바꾸시는 거예요.
네, 그러시니까 모르시니까는
네.
동네에서 어르신들이 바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거를 구할 수가 없어요. 힘들어요, 구하기가.
지금 원래는 몇십 년 전, 10년 전 같으면은 관리소에서 부속 같은 거 구매를 해갖고 얘기하면 다 바꿔줬어요.
그러니까는, 예. 그지, 옛날에.
근데 지금은 걔네들이 자기네들 다 귀찮다고 이제 손 떼버려 다 업체 넘겨버리는 거예요.
예.
아, 수도
예. 저게 쉽게 얘기하면 차로 얘기하면 엔진이에요, 카드리지가. 쟤는 저거밖에 없어요. 엔진밖에는. 저거 바꾸면 거의 새 차가 되는 거예요. 요거만 바꾸면, 예, 카드리지만. 요게 지금 교체하신 건데, 예. 요게 지금 불량이 나서 물이 아까 똑똑똑 잠갔는데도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교체하고 나시면 이제 새 거가 되는 겁니다. 새 차가. 새 차가 되는 거예요. 예. 여기 지금 망가져가지고 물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걸 지금 교환하고 계시죠. 그러니까 샤워기 쪽하고 밑으로 물 내려오는 걸 변환해 주면서.
네.
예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아까 가셨던 거. 찬물하고 더운 물 변환해주고 물을 잠그고 열어주고 하는 녀석. 카드리지라고. 예. 이렇게 교환하신 거네, 세 개.